안녕하세요. Orbis Securities입니다. 오늘은 기술적 분석의 기초가 되는 차트 환경 설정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보기 편한 차트를 세팅하고 다양한 주기로 시세를 분석하는 법을 익혀보세요. 스텝 일. 차트 유형 변경, 캔들 차트. 차트를 처음 열면 기본 설정인 바 차트로 되어 있어 보기 불편하실 수 있는데요. 상단 toolbar를 보시면 세 가지 아이콘이 있습니다. 순서대로 바 차트, 캔들 차트, 라인 차트입니다. 가장 대중적인 캔들 차트 아이콘을 클릭해보세요. 단축키 Alt 이를 누르셔도 즉시 변경됩니다. 캔들 차트를 활용하면 시가와 종가, 고가와 저가를 한눈에 파악하기 쉽습니다. 스텝 이. 차트 시간 주기 변경. 단타 매매부터 장기 투자까지 차트의 시간 단위를 바꾸는 방법입니다. 상단 toolbar의 차트 주기 영역을 확인해주세요. M은 분, H는 시간, D는 일, W는 주, 엠엔은 일 개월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엠원을 누르면 일 분마다 캔들이 하나씩 생성되는 일 분봉을, 에이치원을 누르면 한 시간봉, 디원을 누르면 일봉 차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스텝 삼. 자동 스크롤 및 차트 이동. 차트 상단을 보시면 두 개의 화살표 아이콘이 있습니다. 왼쪽의 화면 자동 정렬은 새로운 시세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차트를 맨 오른쪽 실시간 차트로 자동 이동시켜줍니다. 오른쪽의 차트 이동은 차트 우측에 여백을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캔들이 화면 끝에 너무 붙어 있어 분석이 불편하다면 이 버튼을 끌어서 여백을 확보하세요. 스텝 사. 차트 속성, 색상 변경 및 격자 제거. 차트를 나만의 스타일로 꾸며볼 수도 있습니다. 차트 빈 공간에서 마우스 우클릭 후 차트 속성을 누르거나 에프 팔 키를 눌러주세요. 먼저 일반 탭에서 눈금선 보이기 체크를 해제하면 배경의 눈금선이 사라져 차트가 훨씬 깔끔해집니다. 색상 탭에서는 상승 캔들과 하락 캔들의 색상을 자유롭게 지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이 끝났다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스텝 오. 원클릭 매매 패널. 차트에 빠른 주문을 위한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트 좌측 상단 모서리에 있는 작은 화살표 아이콘을 클릭 또는 Alt T를 눌러보세요. 원클릭 매매 패널이 활성화됩니다. 여기서 셀과 buy 버튼을 통해 즉시 진입이 가능하며 가운데 숫자 칸에서 거래 계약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가이드에서는 상단 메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외환거래의 모든 것, Orbis Securities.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